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전 달리는 토끼입니다. 오늘은 충남 부여 있는 지석리 성지에 왔어요. 여기는 또 어떤 사연이 있을지 한번 보시죠. 오늘은 오토바이를 타고 왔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지석리 성지. 지석리 성지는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 때 전주 숲정이에서, 우리 수-, 전주 숲정이 갔다 왔는데, 순교한 손선지 베드로와 정문호 바르톨로메오의 출생 기념지이다. 아, 여기 출생지군요. 손선지 성인 백부의 사 대 손이 천구백팔십사 년 생가 근처의 밭을 교회에 기증하였고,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십삼일 홍산 천주교회에서 기념비를 건립함으로써 성지가 조성되었다. 손성지, 손선지 성인은 천팔백이십 년 이 고을에서 태어나 부모를 따라 여러서 천주교에 입교하였다. 열심한 신앙으로 이미 십육 세 샤스탕 신부로부터 정교 회장으로 임명되어 직무를 충실히 수행하다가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 박해를 피해 고향을 떠나 진잠, 장안리, 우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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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선이 그쪽 동네 말하는 것 같은데요. 다리스를 거쳐 전주 지방의 교우촌인 대성동 실리골에 자리를 잡게 된다. 정문호 성인은 천팔백일 년 양반 집안의 자제로 태어나 관직에 올라 고을 원님까지 지냈다. 손선지 성인 가족의 신앙에 깊이 감동하여 천주교에 입교하게 되었다. 이후 박해를 피해 전라 지역의 여러 곳을 떠돌다가 손선지 성인을 따라 실리골에 정착하게 된다. 손선지 성인은 자신의 집을 공소로 사용하며 삼십 년 동안 정교 회장직을 맡아 어려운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돕는 모범적인 삶을 통해서 신자와 비신자들로부터 존경받았고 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천주교에 입교하게 하였다. 정문호 성인 역시 높은 학식으로 교리를 가르치며 교우들을 올바른 신앙으로 인도했다. 하지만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 때 박해의 칼날이 교우촌을 덮쳐왔고 두 성인은 결국 십이월 삼일 포졸의 손에 붙잡히게 되었다. 두 성인은 혹독한 형벌 속에서도 평온을 잃지 않았고 결국 십이월 십삼일 하늘나라로 가는 기쁨 속에서 처형되었다. 두 분의 무덤은 전주교구 천호성지에 있으며, 우리 천호성지 갔다 왔죠? 두 분 모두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을 방문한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에 의해 성인품에 올랐다. 휴, 한번 볼까요?
여기는 지석리 성지였습니다.